지금 어, <laughs> 그 일단은 우리가 아, 이 키움하고 이거 경기 이거 진짜 암 걸리겠네 이것들. 어. 자, 가자. 유튜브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laughs> 그리고 아프리카티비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경영 십구 년차에 실전 스포츠 분석 방송 시작해 볼까요? 어, 일단 오늘 우리가 우리가 주력이 뭐였냐면 아까도 얘기했듯이 우리가 오늘, 오늘의 단포를 활용하셨잖아. 이거 왜 취소됐지? 삼성 프렌, 그 다음에 키움 승이었어. 요거 요렇게. 그리고 부주력이 뭐야? 엔씨 경기 오버, 그 다음에 소뱅승, 이거야. 메인 원, 투가. 그래서 지금 이 경기들이 다 한창 진행 중에 있잖아 여러분들아. 그래서 뭐 잘하면 진짜 올킬 할 수도 있고, 잘하면 뭐 다 부러질 수도 있고, 지금 현재로서는 뭐 모른다. 그죠? 현재로서는 몰라 어찌 될지는. 아, 참 키움. 자, 소뱅 막는 거나 좀 보고 가. 아니, 알아서 막겠지. 씨. 어. 그래서 내일 믈브 있잖아 여러분들아. 어, 내일 믈브. 어, 내일 <laughs> 믈브. 야, 홍메리 씨, 각도로 조금 안으로 좀 들어가라. 아니, 내 이쪽으로 이쪽으로 좀 오시든가. 사람들이 네 먹는 모습 때문에 어 물부에 지금 집중이 분석이 안 된다고 네 모습 때문에 어 일단 이쪽 이리로 들어오세요. 음.
아니야, 이제 다 먹었어.
다 먹었어? 음. 맛있더나?
응.
아 진짜? <laughs> 자, 어, 어, 다, 다 먹었대. 다 먹었대. 어, 다 먹었대 여러분들아. 음. 자, 그래서 내일 믈브, 어, 아, 다 먹었대. 어, 여러분들아. 내일 믈브, 어, 경기 수는 얼마 없는데 지금 꼭 가야 하는 경기가 있죠. 어, 그래서 한번 가봅시다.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그 이제 이번 주말부터 배구 컵 대회 하잖아. 그래서 이제 방장이 내일, 내일 그 배구 프리뷰쇼 할 건데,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이번 컵 대회에 여러분들아, 용병 안 넣은 것도 중요한데 제일 중요한 거는 국대 뽑힌 애들이 차출된 팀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이거 엄청 중요하다. 그래서 내, 내가 이 부분들은 내일 또 다시 설명을 해드릴게요. 그래서 이 여배 같은 경우는 빠질 애들 빠지고 이렇게 하면 남아있는 애들로 경기를 하면 뻔히 어떻게 될지가 다 보여진다니까. 그래서 우리가 지금 총알을 이번 달 한 번도 지금 강승부 안 가고 있잖아. 딱 이번 주말에 가야 돼. 아시겠죠? 자, 첫 번째 경기 필라하고 마이애미. 자, 이 필라라는 팀 최근에 여기도 지금 미친 상승세 중에 한 팀이잖아. 어.
오늘도 봐봐라. 알칸 상대로 게임이 끝나는 줄 알았는데 거기서 이제 빅이닝이 타타타타타타가 나오면서 결국 잡아내는 필라. 어. 피, 메츠도 지금 미친 듯이 뜨겁지만 어, 결국 필라 역시나 음, 계속 뜨거운 팀. 그러면 결국 내일 이 매치업에서 이 카브레라 얼라지만 그래도 공은 좋아. 마이애미 같은 경우는 워낙 이제 유망주들을 많이 뽑았던 팀이기 때문에 좋긴 한데 결국 양 팀의 빠따적인 부분들, 그 다음에 동기적인 부분들, 그 다음에 모든 부분들. 아, 또 안타 쳐맞네요. 이 경기는 뭘로 가자? 필라 승과 필라 마인승으로 갑시다. 오케이? 야, 타순 잠깐만. 롯데 이거, 하, 이 롯데 이것도 왜 쌩 난린데 이거 맨날 번트 치고 그 다음에 정훈 김민수인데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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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훈이라서 다행이긴 하겠다. 번트는 안 쳤어요. 자, 그 다음에 이 화삭하고 켄자. 오늘 분명히 이 화삭이 경기 초반에 찬스가 확실히 있었잖아. 근데 그 찬스를 못 살리면서 결국 나중에는 어떻게 됐다? 켄자 빠따가 또 터지면서 경기를 내줬단 말이지. 그러면 이 지금 시즈 같은 경우에 여러분들 알다시피 현 물부 중에 물부 투수들 중에서 뭐 이닝 소화는 조금 아쉽긴 해도 가장 나왔을 때 위력적인 투구를 하는 게 시즈잖아. 그리고 이 그레인키 역시도 어떤 건 분명하게 있다. 어, 짬은 절대 무시 못한다. 올 시즌 홈 그레인키는 그대로 가동을 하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그러면 이 화삭이라는 팀이 계속 이야기를 하지만, 홍메리 씨, 그 물소리 나중에 좀 하면 안 되나? 이거 십 분이면 끝난다. 어, 좀 이따가 해, 좀 이따가. 어. 그 화삭이라는 팀이 팀 타율은 좋아. 근데 문제가 뭐야? 런이 없다 이거, 런이. 그러니까 항상 점수를 많이 못 내는 팀 중에 한 팀이 화삭이잖아. 그러면 이 앞에 이 모든 것들을 고려해 봤을 때 내일 같은 경우에 이 시즈 믿고 우리가 저번에 잘 저번에 왔을 때 잘 뽑아 먹었는데 시즈 믿고 승보다는 차라리 풀가 어 언더가 낫다. 풀가 언더가. 아시겠죠? 그래서 저는 이 경기 뭘로 가자? 켄자 풀가 언더로 갑시다. 자, 그 다음에 그렇지! 병살! <laughs> 아, 맛집 브이로그 자주 올려도 너무나 재밌었다고? 어, 홍메리 씨 채팅 지금 봐봐, 브이로그. 그거 다 여러분들은 홍메리가 만드는 거라서 홍메리한테 좀 응원 좀 해주세요. 어. 지금 이 탄 만들고 있는 중.
응, 볼래.
어,
있네. 내가 무슨 거짓말을 하나. 그럼 뭘 뭐, 저기 있네.
어디?
더블 식스 씨가 뭐 하는, 니 지금 뭐 하는?
어. 아, 안 해, 안 해.
아니 저기 있, 적어 놨네.
울티, 울티. 뭐라? 어.
어, 어, 빨리 들어가세요. 지금 이거 해야 된다. 좀 가세요. 좀 강아지 마냥 옆에 붙어가서 뭐, 옆에서 붙어서 뭐 하노? 어, 지금 이 탄 만들고 있는 중. 자, 여러분들아, 이 휴스턴하고 이 텍사스, 음, 오늘 우째됐다. 분명히 이 경기도 초반에 휴스턴이 찬스가 많았잖아. 맞잖아. 근데 그 찬스들을 못 살리고, 그 다음에 이 휴스턴 경기를 보면 최고 빡치는 게 뭐냐면 이 구리엘 좀 안 쓰면 안 되나? 어? 여러분들아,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노? 아니 이 구리엘을 이번에 갖다 놓으니까 야구가 되냐고. 어? 맨날 구리는데. 맞잖아 여러분들아. 휴스턴 경기 보면. 그러면서 어떻게 됐다? 결국 연장 가서 대패를 해버린 게 휴스턴이다 이 말이야. 그러면 어, 우리가 이 상대 투수 직전 경기 첫 등판이었죠. 물부. 어. 근데 그냥 이 얼라들의 첫 등판 느낌으로다가 피칭을 했던 거야. 어, 그죠? 그래서 내일 같은 경우에 뭐 얼마나 잘 던질지 얼마나 버틸지 이런 것들이 지금 의문부호가 있는 상태야. 반대로 이 발데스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이 휴스턴의, 아, 텍사스의 킬러였던 이 발데스, 아, 이 발데스. 그러면 우리가 선택사항이 딱 또 두 가지죠. 아, 이 징글징글하다 휴스턴. 이거 지금 패스를 하자. 아니면 반대로 까자. 아니면 마인으로 가자. 근데 뭐랄까, 내일 같은 경우에는 한 경기 꼭 가야 되는 경기가 있기 때문에 이 경기를 어, 일반 승으로만 가자. 아시겠죠? 그래서 저는 이 경기 휴스턴 승만 갈게요. 그 다음에 자, 콜로하고 세인트. 음. 올 시즌 우리가 한 시즌 초반에 어떤 거에서, 어떤 거에서 많이 뽑아 먹었다? 기억나죠, 여러분들아? 세인트루이스 전날에 빠따 터지, 빠따 터지는 날이면 다음날 무조건 반대로 가가지고 잘 뽑아 먹었던 게 세인트 팀이었잖아. 기억나죠? 그런 패턴이 한 몇 번 뽑아 먹었었냐? 한 네 번 뽑아 먹었던 걸로 기억나는데, 그죠? 근데 지금은 그런 공식들이 조금 깨진 거는 사실입니다. 와, 병살 안 나왔으면 일 점 좋네. 와, 아이고야. 어. 사실이고, 이 경기의 핵심은 지금 이 콜로 같은 경우에도 홈에서의 빠따야 뭐 말할 것도 없고, 그 다음에 오늘 양팀이 미친 듯이 터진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이 마르케스가 올 시즌 홈에서 더 못 던지고 있는 것도 있고, 그 다음에 허드슨 같은 경우에도 이 산에서 등판이 처음이기도 하고, 그럼 이 모든 것들을 싸그리 고려해봤을 때 이 경기는 뭐가 좋아 보이는 게임이다? 어, 오바로 가야지. 오바로. 됐죠?
그 다음에 에리하고 피츠. 잠깐만. 야, 엔씨 찬스네. 야, 소뱅도 찬스네. 아, 여기서 여러분들아 엔씨 쓰리런 갈겨버리고, 어? 뭐야? 소뱅도 일 점 냈으면 좋겠는데. 그자. 소뱅 번트 치네요. <laughs> 아씨, 이것도 뒤져. 아, 참 말하기 무섭다 여러분들아. 그래서 지금 오늘 지금 오후 경기가 어떠냐면, 잘하면 뭐 주력 부족 다 올킬 들어올 수도 있고, 어? 잘하면 다 부러질 수도 있고 뭐 이런 상황입니다. 그죠? 놔둬 놓자. 알아서 잘 되겠지. 자, 그 다음에 애리조나하고 피츠. 음, 오늘 이제 범가너가 범가너 쇼하고, 그 다음에 막판에 에리가 만루 만들었는데도 그걸 못 잡아내고, 그럼 그런 상황. 그러면 내일 같은 경우에는 누가 나온다? 켈리가 나옵니다. 그만큼 이제 켈리가 안정적이잖아. 그리고 팀이 이제 피츠잖아. 그리고 이제 애리조나 같은 경우는 오늘 내일 같은 경우에는 불펜들도 올릴 수 있는 이런 상황이고, 그러다 보니까 이 경기가 벌써 이제 에리가 좀 일반승이 조금 떨어진 건 사실인데, 와 잠깐만 이 대오 나왔네.
오늘은 더원님 십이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어, 막았나? 야, 이거 지금 후반부라서 지금 대호 타석만 좀 보고 들어가자. 아직 시간 많잖아. 오케이? 대호 타석만 좀 보고 가자. 방향도 지금 여, 여, 여기에 눈이 여기로 가 있어야 돼. 몰입이 안 된다. 잠깐만. 어, 대호 타석만 보고 가자. 여러분들도 그렇잖아. 어. 딱 대호 타석만 투아웃이라서. 아씨. 스트라이크. 아.
플레이팅님 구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지금 오늘 여러분들 롯데 같은 경우에는 불펜이 어? 최준용, 김원중 없어요. 어, 없어 없어. 아, 아, 아무리 이제 키움이 최근에 불펜들이 개판인, 개판인, 개판이긴 한데 불펜 싸움으로 갔을 때는 솔직히 롯데가, 아, 키움이 그래도 유리합니다.
빅파이님 별풍선 백 개 달콤해 콩.
스윙! 됐어. 일 점 내겠지? 아, 우리가, 우리가 또 마엔이 아니기 때문에, 승이기 때문에, 어, 좀 뭐랄까, 뭐 편안하다 이런 건 아닌데, 부담스럽지는 않다. 어, 키움 승만 좀 해라. 자, 그 다음에, 아, 그래서 이 경기는 뭐랄까, 이 방장이 이제 브루베이커를 좀 서, 선호하는 편이기도 하고, 그 다음에 그래도 이제 켈리 자체가 기본적으로 나왔을 때 무조건 안정적인 피칭을 해줄 수 있는 이런 상황이기도 하고, 그러면 이 경기의 가장 good choice는 뭘로 가는 게 맞다? 에리슨과, 어, 언더로 갑시다. 됐죠? 에리슨과 언더스, 언더로. 그 다음에 자, 보스턴하고 볼티. 음. 양팀의 분위기는 정반대죠. 어. 보스턴 같은 경우에는 연패 중이야. 그 다음에 볼티 같은 경우에는 또다시 상승세를 팀이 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내일 같은 경우에 이 크레머가 올 시즌 초반에 좋았다가 잠깐 주춤했다가 다시 또 상승하고 있는 그런 부분들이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이 윙코라는 친구 있잖아. 이 친구도 올 시즌 처음 나타난 친구인데 이 싱커를 많이 던지면서 공이 전혀 나쁘지가 않는 친구 중에 한 명이긴 합니다. 근데 가장 양 팀에 있어가지고 큰 차이점은 여러분들아, 여러분들도 알고 있고 나도 알고 있다. 뭐 결국 불펜에서의 차이가 워낙 심하죠. 어. 팀 보스턴 같은 경우는 현재 지금 물부의 모든 팀들 통틀어 가지고 불펜이 최악의 팀. 그 다음에 이 볼티 같은 경우에는 올 시즌 초반부터 지금까지 어 물론 그 마무리 이름 뭐야? 크레머가 아니고 갑자기 어, 로페즈, 로페즈를 미네를 보냈다 한들 그래도 불펜들이 더 좋은 상황들. 그러면 이거 여러분들아 뭘로 가자? 볼티 승과 볼티 풀엔으로 갑시다. 됐죠? 자, 그 다음에 소백 일 점 안 냈나? 소백 일 점 안 냈어. 아직 안 됐네 이 멍청이들. 자, 여기 이종우 나왔네. 자, 그리고 오늘의 마지막 경기. 자, 이 경기. 여러분들 작년 기억나? 이 옥수수 밭에서 경기했던 거 기억납니까? 양키하고 화삭이었지. 음. 양키하고 화삭. 양키하고 화삭 맞지? 그래가지고 구 회에 어, 말도 안 되는 극장 투런 넣으면서 그때 점수가 구 대 팔이었나 팔 대 칠이었나?
와이이제이 제리코님 십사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구 대 팔이었나 팔 대 칠이었나? 아무튼 어 그때 방장이 아직도 기억나는데 뭐냐면 최근에 최근에 이런 물부 이벤트성 경기들 있잖아요. 이 옥수수밭 말고 그 다음에 그 뭐야 저 런던 경기도 있었고, 런던 경기 그죠? 그런 경기들이 다 어떻게 된 상황이야? 다 구장이 작았다 이가. 그죠? 그리고 이 옥수수 밭에 가장 큰, 큰 거는 구장도 작지만 어떤 상황이야? 펜스가 없다 이가. 펜스가 어 그냥 바로 풀숲으로 날라 풀숲으로 쏙 넘어가는 거잖아. 그러면 이거 지금 이 스마일리가 호투할 수 있는 확률도 분명하게 있긴 있어. 그 다음에 또 어떤 건 있어? 이 신시의 암적인 빠따들, 그 다음에 컵스의 하이 타선들, 요런 것들이 이제 맞물리는 거는 분명하게 있다 이 말이야. 왜?
이 화싹이라든지 양키라든지 이렇게 화력이 좋은 팀들은 아니잖아요. 음. 정확하게 이야기를 했을 때 화력이죠. 얼만큼 안 좋냐. 이 둘이는 뭐 우리가 이미 데이터를 안 받더라도 알 수가 있잖아. 기본적으로 양 팀에 있어가지고 런을, 런이 신시가 전체 팀들 중에서 이십이, 그 다음에 컵스가 그래도 십구 등. 그러니까 런을 내일 같은 경우는 런이 제일 중요하긴 하단 말이야. 근데도 우리는 이게 지금 기준점이, 어? 기준점이 이거 나는 십 점 줘도 한 구 점 오 줘도 오버 갈랬거든. 아씨, 벌써 배당 좀 떨어졌네. 팔 점 오잖아. 팔 점 오. 이거 전혀 부담스럽지가 않다 이거. 그러니까 그냥 묻지마 오버 가야 되는 게임이야 이거. 묻지마 오버야, 오버, 오버. 아시겠어요 여러분들아? 어, 묻지마 오버야 이거는. 그래서 내일 이 경기 우리 오버로 갑시다. 어, 됐죠? 질문. 작년에도 우리가 오버를 갔었잖아. 음. 질문 없어요?
바이영민님 별풍선 천 개 달콤해.
아, 우리 또 바이영민 씨가요.
이번 달 미쳤습니다 형님.
맞지, 맞지. 음. 아, 아, <laughs> 그건 나도 모르겠다. 아니, 옥수수 맛이 뭐니? 봐봐봐, 여러분들. 이거 봐봐봐. 이거 지금 중요하다. 이거 봐봐봐. 아니, 중요하다고. 아, 맞다. 그리고 우리 유튜브에 그 최근에도 가입 많이 해주시는데 또 가입하시게 되면 이런 월 오천 원짜리도 있고 한 달 브이아이피 조합 가입하시게 되면 어, 이 커뮤니티 게시판을 통해 가지고 풀 조합이 나가고 있습니다. 요렇게. 음, 아시겠죠? 아니, 왜 옥수수 밭이냐면 이게 영화, 이게 여러분들아, 물부는 이제 이 스토리, 아, 요, 요즘은 모든 게 다 스토리충이잖아. 이게 영화에 있었단 말이에요. 영화. 잠깐만, 네이버. 음. 자, 일명 꿈의 구장. 일명 꿈의 구장이잖아. 자, 이런 영화가 있어. 팔십구 년대 영화, 팔십구 년 개봉했던 영화. 그래서 어디 갔노 아까? 나무위키. 이거였나? 아, 나무위키 있네. 자, 왜 옥수수 밭이? 진짜 실제로, 실제로 옥수수 밭이라서 그래. 아이씨, 그 나무위키. 아, 이거 있네. 보이나 여러분들아? 어. 이게 스토리가 좀 있어. 실제로 야구장이, 야구장이 옥수수 밭 한가운데 있어. 응. 야구장이 봐봐봐 여러분들아. 뒤에 뭐 아무것도 없어. 건물 있고 이런 게 아니고, 어. 여기서, 여기서 이제 이벤트성 경기야. 이벤트성 경기. 보이잖아 여러분들아. 구장. 응. 그래서 옥수수 밭이라고 하는 거. 자, 지난 작년에 이제 이벤트 해가지고 팔 대 구 게임 나왔었잖아. 미친 이거 희대의 명경기. 나중에 이거 하이라이트 한번 보세요 여러분들아. 어, 정말 재밌었던 경기. 그자. 응.
<laughs> 아니 그러니까 이게 여기 봐봐 여러분들, 담, 담장이 없어. 담장이 아예 없어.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웬만한 타구 외야 뜬공이 이 구장에서는 그냥 오바야 오바. 응. 내가 볼 때 이거 어? 해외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십까지 줄 수도 있어. 십까지. 어, 어. 아, 우리 엉민 씨는 내가 이달 말까지 보내드릴게요. 이달 말까지. 팔월 삼십일일까지. 응. 어, 구장은 아까도 얘기했듯이 구장 크기는 조금 작은 편이긴 한데 뭐랄까 내가 말했듯이 담장이 없다니까. 담장이. 음. 음. 담장이 없다. 담장이 없어. 음. 오케이? 됐나요? 담장이 없어. 와, 요 정도 이야기했는데 씨, 내일 두고 언더 이 하여튼 이거 씨, 팀적으로 보-, 부분을 봤을 때 조금 거슬리긴 하나, 어, 이거를 다른 쪽으로, 어? <laughs> 다른 쪽으로 갈 수 있는 그런 경기는 아니야. 오케이? 자, 여기까지 하고 저는 나중에 정상적으로 오겠습니다. 내일. 오케이? 아직 키움 경기 하고 응원하고 싶은데, 아씨, 방금 좀 나가야 돼가지고 오늘. 어, 일단 각자 좀 응원하자 여러분들. 아시겠죠? 다들 내일 믈브, 어, 화이팅 합시다.